안녕하세요. 노블레스TV 박정훈입니다. 네, 요즘 인기리에 방영됐던 드라마 덕분에 아나운서라는 직업이 조금 더 많은 인기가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청소년들에게 오늘은 아나운서라는 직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분을 모셔보도록 할게요. 아나운서가 아직 되지는 않았지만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는 우리 손희량 어, 준비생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아나운서라는 직업에 대해서 굉장히 좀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고 굉장히 인기가 많은 직업 중에 하나인데요. 어, 아나운서를 준비하시면서 학생들한테 조금 더 어, 해주고 싶으신 그런 어떤 생생하고 솔직한 이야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해주고 싶은 이야기 말씀하시는 거죠? 어, 일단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경험을 많이 해보셔야 한, 한다는 거예요. 어, 제가, 제가 혼자서 여행을 한 적이 있는데요. 미국, 멕시코, 프랑스, 영국, 일본 이렇게 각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혼자 여행을 했었는데요. 저의 관문은 혼자서 자립심을 키우는 것도 있지만 혼자서 처음 맞닥뜨려진 상황에서 제가 어떻게 난관을 극복해 나갈지, 대처해 나갈지 그게 저의 큰 관문이었어요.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친구들을 만나고 친구들을 사귀면서 이제 그때 그 인연으로 지금도 종종 연락을 하고 있고요. 한국에도 종종 방문을 하고 있어요. 제가 여행에서 배운 건요, 바로 소통이라는 거예요. 굳이 여행이 아니더라도 괜찮거든요. 경험을 하려면요, 봉사활동이나 대외활동 혹은 음, 아르바이트도 괜찮아요. 이렇게 여행을, 여, 아, 이렇게 봉사활동이나 아르바이트를 하시면서 경험을 쌓, 쌓게 되면 사람을 만나게 되잖아요. 이 사람을 만나게 되는 과정에서 또 소통이란 것이 발생이, 발생하거든요. 소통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과의 소통으로 인해서 경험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소통이란 것이 나중에 돌이켜보면은 시청자, 그리고 시민, 그리고 더 나아가서 국민들과의 우리가 텔레비전과 하는 그런 소통이란 것을 아나운서가 하게 될 거잖아요. 이런 소통이란 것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경험은 정말, 경험은 절대, 절대 자신을 저버리는 그런 일은 절대 발생하지 않거든요. 일 분 일 초가 저는 정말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일 분 일 초든 다 쪼개가지고 경험을 한번 해보세요.
네, 어, 아나운서 준비생인 손희량 씨께서 어, 경험을 통한 소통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질문 더 드릴 텐데요. 아나운서를 준비하는 우리 청소년들이 발음 연습, 스피치 연습 정말 열심히 하죠. 자, 아나운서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발음, 스피치 역량인데요. 어, 정말 이렇게 아나운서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런 요소들이 많이 필요한가요?
어, 일단 발음, 억양, 그리고 톤 모든 게 다 중요하죠. 일단 첫 번째로 진행 능력이 일단 우선이 돼야겠죠. 하지만 저는 이런 진부한 얘기는 학원에서 많이 하잖아요. 그런 건 제가 하지 않겠고요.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말을 한마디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것은 정신을 잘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되게 목소리 톤이나 음색, 그리고 이렇게 보여지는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많이 가꾸고, 많이 가꾸면서도 저희가 또 시험을 보러 가잖아요. 시험을 보러 가면은 떨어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심지어 서류에서 떨어져서 면접도 못 보는 그런 기회를 잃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그때마다 다들 생각을 하죠. 아, 내가 뭐가 못나서? 내가 뭐가, 내가 뭐가 잘못됐나? 도대체 내가 이 가고 있는 길이 제대로 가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이때 다들 슬럼프에 빠지게 돼요. 저를 비롯한 아주 많은 아나운서 지망생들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실 텐데요. 공감하시는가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공감을 많이 하실 텐데 그때마다 정말 마음을 다잡아야 돼요.
네.
내가 최고다. 세상에서 내가 제일 잘해. 진행 세상에서 내가 제일 잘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아직까지 모르는 것뿐이지 내가 제일 잘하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뭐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은 그런 강인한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이제 아나운서가 될 그런 덕목, 덕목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신, 정신을 정말 딱 잡고 있는 것이 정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많은 친구들이 이제 아나운서를 지망하고 있고 아나운서라는 직업에 대해서 많은 꿈들을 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솔직하고 생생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우리 아나운서 준비생 손희량 씨의 이야기 한번 들어봤는데요. 어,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아나운서라는 직업, 멋진 직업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나운서를 꿈꾸고 있는 청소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 한마디 해주시고 어, 노블레스TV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경험, 경험 정말 중요하거든요. 지금 집에, 집에서 누워가지고 핸드폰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핸드폰 보는 시간 지식을 쌓고 좋죠. 하지만 이제 누워서 하는 것보다는 뭐든 움직여서 경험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경험, 그리고 자기 자신 정신 건강을 잘 기르기. 이 두 가지만 잘 기억하시면은 여러분도 아나운서가 정말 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어, 노블레스TV 생생직업정보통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